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전국에 이제 작고 보석 같은 공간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석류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삼 부작으로 해가지고 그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첫 번째 공간으로 이제 책방을 진행을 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예술영화관을 진행을 했고, 이제 세 번째로 전국에 이십 년 이상 된 오래된 카페나 뭐 다방, 찻집에 대한 이야기를 담으려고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. 지역의 이야기를 전 또 쓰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서울권에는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은 편인데 지방에는 좀 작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지역의 이야기를 많이 쓰고 알리면은 사람들이 아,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고 좀 알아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뭐 큰 영화관에 가면은 뭐 오락 영화나 뭐 그런 위주의 영화들이 많잖아요. 근데 작은 영화관에서는 조금 사회적 메시지 담은 게 많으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볼 수 있어서, 이거는 제가 첫 번째로 썼던 책인데 이거는 공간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요.
제목.
네, 너라는 계절이란 책이고요. 이거는 그냥 에세이집입니다. 그림이 들어간 에세이집이고요. 여기 이 책은 제가 앞에 얘기했던 공간에 대한 이야기인데 책방에 대한 이야기예요. 전국의 이제 작은 동네 책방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. 여기 이 책은 제일 최신간인데요. 영화관에 대한 이야기고요. 여기도 이제 전국의 이제 독립예술영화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네, 제 이름은 석류입니다. 성이 석이고 이름이 류거든요. 외자, 네네.
본명이에요?
외자예요. 그리고 이름 워낙 특이해서 필명이냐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듣고요. 근데 본명입니다. 한자도 있는 이름입니다. <laughs>